자, x가 영에서 일까지 정의된 함수에서 어, 식이 두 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에프일은 일, 에프엔 더하기 일이라는 것은 에프엔과 f를 합성한 거다, 맞지? 그래서 뭐 어려운 건 아니고 에프삼이라면 얘는 f와 에프이를 합성한 겁니다. 원래 어, 이런 기호가 있는 건 아니야. 기호가 없기 때문에 새로 이렇게 정의를 해준 겁니다. 아무튼 여러 번 거듭해서 합성을 했다는 거고, 그랬을 때 에프 백의 칠분의 일 어떻게 풀면 되냐면 그냥 첫 번째 칠분의 일을 대입을 해보세요. 자, 칠분의 일을 대입하면 칠분의 일은 영과 이분의 일 사이의 수다, 맞지? 그래서 여기에 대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칠분의 이가 되고, 두 번째 얘를 한 번 더 합성하는 게 에프제곱이란 말이야. 그래서 에프제곱의 칠분의 일이라는 것은 얘를 다시 에프엑스에 한 번 더 대입을 하는 겁니다. 그럼 칠분의 이는 칠분의 이도 아직까지 여기에 해당되는 수지, 맞지? 그러면 칠분의 사가 될 테고, 그 다음 칠의 세제곱하면 다시 칠분의 사를 대입하면 된다. 칠분의 사는 넘어섰지. 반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대입해야 돼. 그럼 마이너스 칠분의 팔에 여기에 대입하면 더하기 이가 된다. 이는 칠분의 십사가 되고, 그래서 칠분의 육이 되고, 그 다음에 에프 사는 칠분의 육도 여기에 대입해야 되지, 맞지? 그러면 칠분의 육이 십이가 되고 칠분의 이를 더하면 칠분의 십사. 그러고 나서 칠분의 이가 나왔지. 칠분의 이가 똑같은 애가 나오면 얘가 주기입니다. 얘가 계속 반복이 되는 거야. 그래서 똑같은 애가 나오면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될 겁니다. 그러면 백이라는 수는, 백은 지금 주기가 세 개씩 돌아가지, 맞지? 삼으로 나누게 되면 얘는 나머지가 일이 된다. 나머지가 일이 되면 이런 수들, 이런 수들이랑 똑같은 어, 결과가 나올 테고, 그래서 최종 정답은 칠분의 이가 될 겁니다. 답은 일 번.